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신경치료학회 회장 안종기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요즘 휴가를 갔다 왔어요. 몇 년 만에 휴가를 갔다 왔는데, 갔다 와서 오전에 할 일 좀 보다가 마침 좋은 영상이 이전에 제가 찍었던 영상인데 이 날짜별로 이렇게 잘 정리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서 어깨 아프신, 아주 심하게 아프셨던 분이신데 이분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면서 좋아지는지 그 과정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과 나중, 첫날 처음 왔을 때와 이 영상을 촬영한 마지막 여섯 번째 마지막 날이죠. 예, 그거를 한번 비교해서 먼저 보여드리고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자, 지금 제일 힘든 증상부터 말씀을 좀 해보실게요.
그러니까 팔을 들거나 이렇게 옆으로 뒤로 이렇게 움직일 때 그때가 제일 이쪽이 제일 아프고요.
뭐가 제일 힘들죠? 네. 네. 음.
그리고 만약에 자다가 만약에 몸을 이렇게 옆으로 딱 왼쪽으로 틀어서 만약에 이렇게 눌리게 되면 그때도 굉장히 막 잠이 깰 정도로 아파요.
네. 음.
그리고 팔이 약간 저려요. 지금 이런 식으로 손끝까지 약간 막 저리거든요.
어디까지 저래요? 손이 엄지 쪽이십니까? 새끼 쪽이십니까?
이쪽이요. 이렇게.
허리 펴보시고. 우선 잠깐만. 몇 가지가. 혹시 지금 아파요?
아니 그렇게 팔 그렇게 아파요.
이렇게 하면 어디가 아파요?
여기.
여기 앞에는 어떠세요?
여기는 뭐 그렇게까지는
여기 뒤에는 어떠세요?
지금 그쪽은 뭐 그렇게
그러면 가만히 있어도 새근새근거리세요?
그냥 아예 가만 놔두면은 이렇게 힘이 안 들어가면은 괜찮아요. 근데 힘이 조금만 들어가면 그때부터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어깨 힘 들어갈 때가 있잖아요.
빠졌어. 맞아요.
그러면 그때 아프니까.
팔 한번 올려보십시오. 아파요, 지금부터?
네, 이렇게 올라가면 아파.
아이고, 씨. 자, 옆으로 올려보세요. 이게 옆으로 되나? 안 되네. 열중시 한번 해보시고.
그게 제일 아파.
제일 안 돼요, 그게?
예, 팔이 이게.
네, 이 정도면 보시죠. 이분은 목 디스크도 같이 있으셨고요. 어깨에는 그 calcification이라고 석회가 좀 발견되시면서 극상근 건파열이 좀 의심이, 극상근 건파열로 진단이 나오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신 그런 분이시고 팔과 어깨를 많이 쓰시는 분이십니다. 거기 이분이 어깨하고 팔을 좀 많이 쓰시는 일을 한다는 전제 조건하에 제가 치료를 합니다. 이런 경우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되면 여기 보면 이게 이제 녹화된 걸로 여섯 번째 마지막 날인데요.
그냥 음질이 시끄러워서 마지막 것만 한번 보고 그때 한번 보이스를 올려볼게요. 자, 이 정도에서 해볼까요?
됐어. 한번 움직여봐요. 어떻습니까?
예.
가볍죠?
예.
예. 2주기. 아쉽네. 한 50은 더 뽑아야 되는데.
자, 이분은 여섯 번째 오신 날 아까 보셨던 대로 그 모습 그대로인데요. 이게 이제 첫날, 세 번째 치료한 거, 그러니까 마지막 치료죠. 이게 끊어서 제가 챕터별로 끊어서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러니까 치료하는 패턴에 따라서, 방법에 따라서 이게 분류, 제가 분류를 하기 위해서 영상 촬영을 할 때는 끊어서 촬영합니다. 이번 마지막 거, 마지막 날, 첫날 마지막 치료하고 난 다음에 상태를 좀 볼게요.
제가 한번 올려볼게요. 아픔 얘기하세요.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아픔 얘기하세요.
예. 예.
많이 아파요? 참을 수 있겠죠?
예, 올림, 예.
오케이. 자, 앞으로 한번 보자.
아, 예.
여기서 아파요? 이렇게 하면
아, 좀, 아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잠깐 가볼게요. 됐어. 반대쪽 어깨 한번 잡아보고.
예, 이거는,
한 번 더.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직도 많이 아프죠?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아주 어깨 환자 중에 아주 흔한 증상입니다. 뭐냐면요, 관절은 굳지 않고 아파서 못 움직이는 그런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관절은 굳지 않고 아파서 못 움직이는 그런 사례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특히 이 영상을 잘 보시면 좋아요. 둘째 날 한번 볼까요? 둘째 날 왔을 때 상태를 좀 보실게요.
자, 옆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조금 괜찮아졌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아파서 못 올리는 경우에는 아픈 것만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그것도 그 환자의 상태에 맞춰서 한 번에 다 없앨 수도 있고 때로는 조금 조절해서 줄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그 목 디스크, 그 다음에 석회, 어깨 석회, 그 다음에 힘줄 파열, 이 세 가지 증상이 있기 때문에 너무 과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안전한 방법으로 조금 가라앉히고 변화가 있나 그것만 확인하는 그런 치료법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네, 내리시고.
자, 이 보시면 옆으로는 처음 왔을 때 여러분 이따 화면 뒤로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대략 옆으로 한 90도 정도밖에 안 올라가던 분이었는데 이제 오늘 오실 때는
자, 옆으로 한번 올려. 팔 앞으로 올려보세요.
자, 옆으로 보면 예, 어렵지만 어느 정도 아프긴 해도 참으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상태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셋째 날 한번 볼까요? 셋째 날 한번 보죠.
세 번째 치료 날인데 한번 치료하기 전에 한번 올려봅시다.
세 번째 치료 날.
얼마나 올라가나 보죠.
자, 이제 이분은 관절이 굳어있지 않은 상태에서 아파서 못 올리는 그런 경우라 그랬죠.
네.
그래서 흔해요, 여러분. 석회에 끼고 어깨 힘줄 파열되고 그런 분 많아요. 여러분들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는 아픈 것만 조절해 놓으면 쉽게 이렇게 움직여지고요. 또 이렇게 쉽게 움직여지면
옆으로 한번 내려 올려봅시다.
병의 원인이 되는 석회나 염증, 기타 등등 모든 것들이 빠르게 회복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프지 않고 회복될 동안 잘 버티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보시면 제가 살짝 도안을 주고 있지만 아직 끝부분에서 걸리는 걸 여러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 하고 이제 네 번째 날 한번 볼까요? 네 번째 날 보시면, 네, 지금 제가 살짝만 도와주고 있는데 옆으로도 보면, 예, 아직 끝에서 살짝 걸리긴 하지만 점차적으로 호전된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장면 볼까요? 예.
아, 앞으로 올려봐봐요. 어떠세요? 아까보다 더 편하죠?
예, 괜찮아요. 예.
예. 다음에 옆으로. 자, 넘어갈 때 어떤가 봐요.
괜찮아요.
<laughs> 다시 한번 더. 괜찮죠?
예.
예.
자, 여러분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날짜별로 정리를 해놓으면 저도 굉장히 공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 파악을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보기 쉬우실 거예요.
자, 오늘 다섯 번째 치료 날입니다.
네, 이게 다섯 번째 치료인데 다섯 번째 치료 날 보시면 올리는 게 아주 거의 정상 범위죠. 정상 범위로 됐고요. 옆으로 올리는 거 있나요? 옆으로 올리는 거 있네요. 옆으로 올리는 거 보면 아직까지 좀 불안합니다. 불안하긴 한데 옆으로 제대로 한번 올려보면 넘어가긴 합니다. 아직까지 걸리는 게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또 마지막 그 치료 후에 또 결과를 또 보시면 결과가 없네요. 이건 굳이 다 보여드릴 필요는 없겠죠. 야, 여기 있네요. 다섯 번째 마지막 겁니다. 보시면 대략 이 다섯 번째 날은 한 30분 정도 치료를 한 것 같아요. 네, 보시죠.
걸려야지 또.
예, 지금
마음에 들죠?
예.
네, 이러고.
걸려야지. 치료했던 거죠. 걸려야지 또?
자, 이거는 뭐 앞으로만 올리는 게 있어서 그런데 여러분 보시기에 좀 좋아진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처음 왔을 때 한번, 이 마지막 장면이죠. 자, 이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평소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그렇게 아프지가 않거든요. 막 아프거나 그런 건 없는데 이걸 뒤로 이제 이 상태에서 이게 넘어가면 그거는 아파오더라고요.
네.
많이 못 움직이겠고.
네. 만세 한번 해보세요. 위로 하나 올려보시고.
예, 그 이까지 올라오면 이제 뭐 막 아프진 않은데 좀 약간의 통증이 느껴져요.
네. 네.
예,
넘어가면 약간 통증이
지금 이 증상이 뭐냐면요. 지금 여섯 번째잖아요. 기간으로 보면 대략 한 달 정도 걸렸는데요. 여러분, 어깨는 일정 시간 동안 회복될 수 있는 그 기간, 날짜를 줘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한번 어깨가 아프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힘줄 자체가 서로 스스로 회복되고 염증이 가라앉고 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좀 기다려줘야 됩니다. 그 기간 동안 잘 보존해야 되는데, 이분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처음보다는 염증이나 모든 것들이 많이 좋아졌지만 아직 그 원인이 되는 부분은 이제 한 달밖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좀 기다려야지 되는, 그러니까 소위 잔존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정도로 좋아지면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오셔가지고 관찰하는 게 제일 좋죠.
있다, 그죠?
예,
네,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예, 그것도 이 정도 높이 오면 약간 통증이 생기고요. 그리고 뭐가 아팠냐면 이제 뭐 좀 일 좀 한다고 좀 무거운 걸 들고 막 밀고 당기고 해봤었거든요. <laughs> 그때 지금 여기 이렇게 타고 여기가 지금도 계속 아파오더라고요.
예. 약 잘 드시고요.
예.
2주 뒤에.
방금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분이 한 달 전쯤, 이 치료 여섯 번째니까 첫 번째 왔을 때는 막 무거운 거 들고 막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그분이 그 일을 하실 수 있었겠어요? 예, 그리고 수술을 안 하면은 난리 난다라고 얘기를 들으셨던 분이신데, 한 달 정도 지나고 어느 정도 일의 조절은 했지만 일을 하시고 있다라는 게 아주 중요하죠. 네, 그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일상생활로 빨리 복귀하는 것. 자, 이제 이번에는 요 하이라이트 마지막 거를 보시면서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힘줄이 파열되는, 어깨에는 힘줄 파열이 거의 대부분인데요. 힘줄 파열이 되면은 일단은 정형외과 전문의의 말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수술을 안 하면은 이게 그 힘줄이 딱 끊겨 가지고요, 말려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퇴행성 변화에 의해서. 근데 그런 경우에는 수술도 어렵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 수술을 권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분 처음 오셨을 때처럼 밤낮 가리지 않고 계속 아프고 꼼짝도 못하고 막 그러는 경우, 그러니까 너무 아파도 수술을 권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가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환자들이 왔을 때 보통 저희 전기신경치료학회에서 뭘 하냐면은 관절 그 힘줄 자체가 많이 파열돼 가지고 이거 퇴행성 변화도 있고 해서 수술을 당장 안 하면 안 되겠다라고 판단되는 그런 환자는 저희가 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 정형외과에서 선처치 후에 하는 게 낫고요. 그게 아니고 대다수의 어깨 아프신 분 같은 경우에는 수술보다는 통증이 너무 심해서 어쩔 수 없이 수술을 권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이분은 아주 어정쩡하게 중간에 걸쳤죠. 수술하기에도 애매하고 안 하자니 너무 아프고 그런 경우입니다. 네, 이렇게 오시면 전기신경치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접근하냐면 무조건 통증을 조절합니다. 무조건 통증을 조절을 하고요. 통증을 굉장히 빠른 시간 내로 조절을 해주죠. 그래서 관절이 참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안 아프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1차 목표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이죠. 그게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 아픈 걸 못 느끼는 게 치료가 되는 그 요소 중에 아주 중요한 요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깨 힘줄 같은 경우는 아까 중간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보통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를 잘 보존하면 힘줄이 알아서 회복이 됩니다. 깔끔하진 않아도 알아서 회복이 됩니다. 일상생활에 전혀 문제 없고요. 근데 그렇게 되는데 문제는 그 기간 동안 안 아프고 보내느냐 혹은 계속 아프면서 불편하면서 보내느냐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안 아프고 보내게 되면은 회복이 굉장히 빨라요. 빠르고 관절에 장애도 안 남아요. 그런데 아프고 보내잖아요. 그럼 너무 아프면은 팔을 많이 안 쓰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회복 기간도 굉장히 길어질 뿐더러 뭐가 문제가 되냐면 관절이 굳어요. 관절이 굳어가지고 나중에는 관절에 대한 재활운동까지 같이 해야지 되니까 이건 첩첩산중이지 뭐. 근데 그렇게 굉장히 불편할 수밖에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권해드리는 건 뭐냐면, 일단 어깨는 어깨에 수술을 하지 않고 일단 보존요법으로 가보자. 그리고 그 통증이 너무 심하다. 그런 경우에는 전기신경치료 꼭 받아보세요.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두 번째, 만약에 수술을 결정을 받았다 하더라도요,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수술하는 정형외과, 하지 않는 정형외과 여러분들 돌아다녀 보시고 그 전문의 선생님의 의견이 전부 다 수술을 해야지 된다라고 나오면 수술하는 게 낫고요. 그렇지 않고 일부 선생님들께서는 일단은 약물하고 주사를 써보자 라고 수술 아닌 방법을 권한다 라고 판단되면은 제가 얘기 드리는 게 보시는 전문에 따라서 견해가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최고의 서비스, 의료 서비스를 는 자기가 제일 잘하는 무기를 가지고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수술이 가장 큰 그 무기가 되시는 선생님들은 수술을 먼저 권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수술을 안 권하고 그냥 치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보존적 요법으로 일단은 수술을 하지 않고 한번 치료해보자라고 얘기 나오는 경우라면 여러분 전기신경치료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생으로 앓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밤낮 가리지 않고 너무 많이 아프잖아요. 수술을 하건 안 하건 관계없이 일단 받아보십시오. 그러면 수술을 할 때까지라도 여러분들이 훨씬 덜 아픈 상태로 지낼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전기신경치료는 벌써 20년이 넘은 굉장히 좋은 치료법이고요. 최근 들어가지고 전문의 선생님들, 정형외과를 비롯해서 여러 분야의 전문의 선생님도 같이 합류해가지고 저희 학회 내에서 물리치료사와 전문의 선생님이 모여서 좋은 치료법을 학술적으로 개발하고 discussion, 그러니까 토론하고 발표하고 하는 그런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막연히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이렇게 하면 좋아, 우리나라는 그런 치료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런 거하고는 좀 달라요. 이거는 매우 학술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아프다 그러면 일단 미국 가보셔도 되고요. 그렇습니다. 아울러서 이거는 전국에 치료하는 병원이 여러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아직 많지는 않습니다만 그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전기신경치료학회 저희 유튜브 상의 홈페이지인데요. 아무거나 들어가 볼게요.
네, 이분.
들어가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내용은 다르지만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목 있고 그 밑에 보면 게시자가 있죠. 게시자 옆에 보면 동그란 거 있잖아요. 동그란 이미지 이쪽으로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시면 저 유튜브 홈페이지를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위에 상단 이미지 우측 하단에 보시면 전기도수치료협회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이쪽을 클릭해서 들어가십시오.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저희 학회 선생님들이 모여서 공부하는 공간이 나와요. 이쪽에서 여러분들이 간단히 회원가입을 안 하시면 못 봅니다. 뭘 못 보느냐면 바로 저희 선생님들이 모여있는 그래서 전국에 이렇게 병원을 등록해 놓은 거를 여러분들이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간단히 회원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여러 게시판들이 있는데, 그 게시판 중에서 위에서 세 번째 거 보시면 우리 카페 지도가 있죠. 우리 카페 지도, 이쪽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보면 여기서 게시판, 지식활동, 우리 카페 지도, 여기 세 번째 있죠. 이거 이쪽을 딱 들어가시면 전국에 등록돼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직접 개원하신 전문의 선생님뿐만이 아니고 근무하고 계신 전문 물리치료 선생님들이 자기의 병원을 등록을 해놨어요. 그래서 아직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에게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그래서 가까운 곳에 있는 병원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한번 방문해서 치료를 한번 받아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여러분, 어깨 자체가 완치되는 데는 적어도 1년 정도 걸립니다. 회복되려면. 근데 그 기간 동안 생으로 앓지 마시고요. 우선 통증 조절을 하십시오. 통증 조절을 하면 그 기간, 회복이 되는 기간도 짧아지고 여러분들의 삶도 굉장히 좋아지겠죠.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